안녕하세요. 쇼핑카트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상을 바꿔줄 혁신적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레노버 요가북 구아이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확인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살펴볼게요. 요가북 구아이는 단순한 노트북이 아닙니다. 듀얼 십삼 점 삼 인치 OLED 디스플레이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미래형 노트북인데요. 화면 두 개를 활용해 멀티태스킹을 한 차원 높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한쪽 화면으로 화상회의를 진행하면서 다른 화면으로 문서를 정리하거나 그래픽 작업과 레퍼런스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죠. 특히 OLED 디스플레이는 이천팔백팔십 천팔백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해상도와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여 시각적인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최대 사백 니트 밝기로 실내외 어디서나 선명하게 작업할 수 있고 눈의 피로까지 줄여주는 설계입니다. 성능 또한 놀랍습니다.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울트라 칠 프로세서를 탑재해 초고속 작업이 가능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오엑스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대용량 작업과 파일 저장도 문제없습니다. 배터리는 팔십 더블유에이치로 최대 이십사 시간 사용이 가능해 이동 중에도 충전 걱정을 덜어줍니다. 요가북 구아이의 또 다른 매력은 다양한 사용 모드입니다. 북 모드로 마치 책을 읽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고 텐트 모드로 프레젠테이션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포함된 폴리오 스탠드와 블루투스 마우스로 더욱 자유롭게 작업하세요. 이제는 노트북 하나로 업무와 여가, 창작까지 모두 해결해보세요. 레노버 요가북 구아이의 모든 특장점을 직접 경험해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확인하세요.